안녕하세요, 골다방 크루입니다. 이렇게 지루하고 지루하고 올리비에 지루한 이 비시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우리 수원은 이적 시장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새로운 감독님, 우리 감독 정효영, 우리 정효영님 입맛에 맞는 선수들로 지금 개편을 이미 진행을 했고, 또 지금 전지훈련 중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감이 높아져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많은 영입 선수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영입 사가를 처음에 접했을 때 굉장히 놀랐어요. 그리고 안 믿겼었어요. 어떻게 이 선수가 진짜로 온다고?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선수는 바로 홍정호 선수입니다. 제가 한 8년 전인가 9년 전인가 그 블로그에 그런 글을 쓴 적이 있었어요. 제가 희망하는 영입 리스트, 이 선수들이 좀 수원에서 한번 좀 뛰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제 바램을 좀 글로 한번 남겨본 적이 있는데, 그때 제 기억으로는 뭐 김보경 선수 있었고요. 또 김보경 선수는 또 그 저의 개인적인 소원을 이루었죠. KBK 수원 소속으로 뛰었고, 하지만 좀 활약상을 좀 아쉬웠던 케이스였고, 그때 김보경 선수와 함께 이 선수 꼭 우리 팀에서 뛰었다 했으면 좋겠다는 선수가 바로 홍정호 선수였습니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그때도 그렇고 이 홍정호 선수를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 우리 팀에서 꼭 이 선수 뛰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홍정호 선수의 영입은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정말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요. 또 수원의 주장으로 임명이 됐잖아요. 아마 이번에 수원 새 시즌 유니폼은 홍정호 선수로 마킹하지 않을까, 좀 그런 지금 개인적인 바람을 좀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전북 시절에 홍정호 선수는 싫어했습니다. <laughs> 네, 욕 많이 했고요. 야유도 기본이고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왜냐면 저는 팀의 엠블럼이 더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아하는 선수여도 우리 팀 소속 선수가 아니고 특히나 라이벌리에 강한 팀의 소속 선수였다면 당연히 약간 적대심을 갖는 게 당연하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전북을 상대로 했을 때 또 전북의 홍정호 선수는 굉장히 강했어요. 수원을 상대로 거의 져본 적이 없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했기 때문에 항상 맞붙을 때마다 벽처럼 느껴가지고 제가 정말 싫어했습니다. 근데 그런 선수가 우리 팀으로 오다니요. 네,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아무튼 너무나 얄미웠던 선수였는데 또 우리 선수로 온다고 하니, 우리 선수로 왔으니까 또 격하게 환영하고요. 또 격하게 응원할 준비 되어 있으니까 뭐 있겠습니까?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으로 수원 팬분들의 어깨 한번 들썩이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홍정호 선수 커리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홍정호 선수는 제주 출신이더라고요. 조선대 재학 시절에 2009년에 열렸던 그 이집트에서 열렸거든요. 그 세계 청소년 월드컵 대회에서 저는 이 선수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이때 이 팀은 2012년 그 런던 올림픽을 겨냥해서 준비하는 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감독이 홍명보 감독님이셨죠. 소신 발언이긴 하지만 저는 솔직히 홍명보 감독님 좋아합니다. 저 자서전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월드컵을 좀 북중미 월드컵을 좀 맡지 않으시기를 좀 바랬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또 맡으셔갖고 개인적으로도 좀 불만이 있고 불편하고 아쉬움이 남는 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 홍명보 감독님이 이 팀을 맡아서 U19죠. 이 청소년 월드컵 대회에서 8강까지 가는 그 성과를 만들어내는데요. 그 중심에는 바로 그때 우리나라 대표팀 센터백 조합이 바로 홍정호 선수와 김영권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 선수들이 되게 잘해서 저는 이 선수들이 향후 10년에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을 이끌어가지 않을까, 전 그 생각 그때부터 했고, 또 그때부터 또 홍정호 선수를 되게 좋아했어요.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2002년 월드컵의 영향권에 있었던 선수들이 이제 2010년 기점으로 다 이제 국대에서 내려오는 시점이었잖아요. 그 막바지에 했던 선수가 뭐 이운재 선수도 이제 남아공 월드컵 기점으로 내려왔고요. 뭐 안정환 선수도 그랬고, 뭐 박지성 선수도 그 시점으로 해서 한 1년 정도 더 뛰고 이제 은퇴를 했고요. 그렇게 2002년 세대가 이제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를 중심으로 이제 세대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였잖아요. 그래서 그때 발탁돼서 이제 중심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게 바로 홍정호 선수랑 김영권 선수였어요. 조광래 감독님이 그때 대표팀을 맡아가지고 이제 팀을 이제 세대 교체를 하고 있는 마당이었는데, 그때 홍정호 선수를 포리베로로 활용해서 이렇게 전진 배치해서 수비형 미드필더 있는 자리에 넣기도 했었고요. 아무튼 그때 이제 김영권 선수랑 홍정호 선수는 향후 10년을 내다보는 세대 교체의 중심이었다라고 저는 그때 기억을 하고 있고요. 물론 아쉽죠. 제가 생각한 제1 센터백 조합으로서 월드컵 무대에는 유일하게 이제 2014 브라질 월드컵에서만 이 조합이 가동이 됐었는데, 제가 믿었던 또 좋아했던 이 선수들의 한계가 명확하게 그 대회를 통해서 드러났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아쉽게, 아직도 좀 아쉬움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또 리그 커리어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앞에서 제가 제주 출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주 유나이티드 이제 드래프트로 이제 신인 입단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제주 SK죠. 근데 그때는 제주 유나이티드였고, 우리 수원의 전 단장님이셨던 뭐 박경훈, 그때는 감독님이셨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제주를 맡아서 2010 시즌에 이제 첫 홍정호 선수가 입단했고 또 그 시즌에 리그 준우승을 차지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선수가 리그 베스트 11에 들어갔어요. 신인 선수가. 심지어 광저우 아시안게임을 치르느라고 리그에서 좀 결장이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그 베스트 11에 들어갔다는 거는 굉장히 클래스가 남다르지 않았나, 그런 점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좀 특이한 점은 그 제주 시절에 우리 수원에 지금 코치님으로 오신 마철준 코치님이 또 선수로도 같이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참 인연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홍정호 선수는 제주에서 이제 좋은 활약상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렇게 꽃길만 걸어갈 줄 알았는데 크나큰 시련이 찾아오게 됩니다. 바로 2012 시즌에 큰 부상을, 십자인대 부상으로 기억하는데요. 큰 부상을 입어서 하필이면 2012 런던 올림픽을 직전에 두고 당한 부상이어서 좌절감이 굉장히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런던 올림픽 세대들이 이제 홍명보 감독이 2009년부터 애지중지 키워온 세대들이잖아요. 인생의 하나의 큰 단계, 큰 개인적인 큰 단계 목표였을 텐데 그것만 보고 달려왔을 텐데 나가지도 못하고서 그런 부상이라는 큰 좌절을 해야 됐기 때문에 선수 본인으로서도 굉장히 큰 시련이 찾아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12 런던 올림픽에서 우리나라의 성적이 굉장히 <laughs> 좋았잖아요. 사상 첫 올림픽 동메달을 거머쥔 대회였기 때문에 이를 또 TV로 지켜봤을 선수의 심정은 또 오죽했겠습니까? 원래 주축이었는데. 그래서 그때 홍정호 선수를 대신해서는 황석호 선수가 김영권 선수랑 또 짝을 이뤄서 센터백 조합을 가동했고요. 또 굉장히 잘했죠. 황석호 선수. 또 우리 수원도 거쳐간 선수고요. 아무튼 그런 이야기가 있던 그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또 선수가 도약하게 되는 계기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홍정호 선수는 재활을 거쳐 또 그라운드에 복귀를 했고요. 제주에서 복귀를 했고 이때는 일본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그랬고 분데스리가 진출이 좀 빈번했던, 잦았던 시기였는데요. 홍정호 선수가 바로 분데스리가의 아우크스부르크에 진출을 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우크스부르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팀은 구자철 선수가 이제 볼프스부르크에서 경기가 잘 안 풀려서 또 주전 경쟁에서 좀 뒤처지면서 아우크스부르크로 임대 오면서 또 완전 이적도 나중에 했었죠. 이 팀에서 굉장히 잘했죠. 구자철 선수가 굉장히 잘하니까 지동원 선수도 와서 또 활약했었고 연이어서 홍정호 선수까지 와서 좋은 활약상을 보여주었던 대한 토트넘이라고 하잖아요. 예전에 손흥민 선수 있을 때 아우크스부르크가 약간 조금 그런 느낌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지금이야 김민재 선수도 유럽에서 거의 top class 활약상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요시다 마야 선수도 EPL에서 뛰었었고요.
동양인 센터백이 지금은 이제 유럽에서 활약하는 게 이제 낯설지는 않지만 그 당시는 굉장히 어려웠죠. 왜냐하면 피지컬적으로도 그 센터백은 키도 크고 스피드도 느리면 안 되고 이 떡대도 좋아야 되고, 그다음에 언어도, 왜냐면 언어 소통이 굉장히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수비진은 특히나 그래서 그런 점 때문에 센터백이 유럽 무대에 진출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아마 2001년에 그 분데스리가 프랑크푸르트에서 뛰었던 심재현 선수에 이어서 아마 두 번째로 분데스리가에 이제 한국인 선수로 센터백 출신으로 진출을 하게 되었고요. 완벽한 주전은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기회를 부여받았어요. 원래 경기 도중에 센터백 교체를 잘 안 하잖아요. 그런데도 감독은 교체를 통해서 좀 감각을 좀 찾게 한다든가 적응을 하게 한다든가 이런 배려를 좀 했었고, 또 나올 때마다 굉장히 잘했어요. 뭐 맨앤전에서 팀은 못했어도 혼자 고군분투해서 잘한다든가 이런 부분도 제가 기억이 나고요. 이 제공권도 굉장히 그 유럽의 그 공격수들 상대로 밀리지 않는 모습, 잘하는 모습 보여줬었고, 그 센터백의 빌드업이 또 중요시되는 그 시점이었기 때문에 분데스리가 내에서도 좋은 평가를 좀 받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잦은 부상이 좀 문제가 됐었고, 이게 왜 어느 정도였냐면 분명히 제가 중계를 기다렸거든요. 근데 홍정호 선수가 명단에 있어갖고 이제 중계사에서도 홍정호 선수 이제 선발 예정 막 이런 게 떴었어요. 근데 경기 딱 시작하는데 안 나온 거예요. 워밍업 중에 부상을 당해서 경기에 못 나온 겁니다. 그럴 정도로 부상이 되게 잦았고요. 결국 그러다 보니까 한 3시즌 정도를 뛰었는데 20경기인가 이상은 아마 소화한 적은 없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감독은 꾸준히 기용을 하려고 했었고, 부상만 아니었으면 주전까지도 한번 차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남았던 유럽 도전기였고요. 제가 그 아우크스부르크는 경기는 굉장히 챙겨봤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약팀인데 강등권도 면하고 우리 또 한국 선수들이 활약해서 돌풍도 일으키고 이랬던 그 팀이었기 때문에 제가 좀 애정했던 팀이었고, 또 그때 중국의 그 차이나머니가 손길을 보내면서 결국 중국 슈퍼리그 장쑤 수닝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아마 600만 유로로 기억하는데, 그 저희 골다방 크루에서 장쑤 수닝 경기장을 방문했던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쑤 수닝이 지금은 해체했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공격적으로 선수들을 영입했고, 뿐만 아니라 중국 슈퍼리그가 워낙 자금력을 앞세워서 유럽에 있던 유럽의 그 전성기였던 선수들도 데려왔었기 때문에 뭐 홍정호 선수도 그의 그런 케이스이지 않았나 싶고, 또 그때 감독님이 이제 K리그에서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이제 장수 수닝으로 부임하게 된 최용수 감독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러브콜을 아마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지 않았을까.
지금 와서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저는 굉장히 실망했어요. 왜냐면 조금만 더 했으면 더 발전하고 조금만 더 했으면 주전을 차지할 수 있을 것처럼 보였거든요. 제가 왜냐면 아우크스부르크 경기를 거의 매 경기 챙겨봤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이 좀 남고요. 또 여론이 장난 아니었죠. 왜 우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김민재 선수가 이제 중국 리그 진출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비판의 목소리가 컸잖아요. 홍정호 선수도 그런 비판의 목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한창 전성기에 있는 선수가 유럽에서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갈 것 같은 선수가 중국 리그라니. 그래서 비판의 목소리가 굉장히 컸고, 그때 아우크스부르크 단장도 그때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홍정호는 야망이 없는 선수다. 유럽에서 너무 쉽게 포기하고 이제 중국으로 넘어갔다. 돈 때문에 넘어갔다. 이런 비판을 했던 걸로도 제 기억이 아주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용수 감독님의 전폭적인 신뢰를 받으면서 장수수닝에서의 그 시즌이 시작이 됐고요. 처음에는 잘했죠. 하지만 장수수닝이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최용수 감독님도 결국에는 경질이 되셨고, 그 이후로는 카펠로 감독이 부임하게 되는데 점점 이제 주전 경쟁에서 홍정호 선수도 밀리게 되면서 이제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로 복귀하게 되는데요. 그때 복귀한 팀이 바로 전북입니다. 전북의 임대로 복귀를 하게 되고요. 그때 뭐 김민재 선수 신인 시절이니까요. 같이 센터백 듀오로 나서면서 굉장히 철벽이었어요. 우리 수원 입장에서는 악몽과 같았죠. 못 이겼으니까요. 정말 좌절감을 안겨다 주지 않았나 싶고요. 벽이 느껴졌다니까요, 정말. 우리 공격수들 빠른 선수들이 아무리 비벼도 안 되는 거예요. 뭐 주력도 되지, 몸싸움도 안 밀리지, 헤딩 다 따내지, 커버하지. 진짜 좋은 기억이 별로 없기 때문에 <laughs> 제 입장에서는 그랬던 시절이고요. 그렇게 홍정호 선수는 개인 커리어에 있어서도 이제 전성기 정점을 이제 전북에서 찍게 됩니다. 나중에 또 완전 이적까지 전북으로 하게 되고요. MVP도 수상을 했고 전북의 주장도 역임을 했고요. 리그 베스트 11에도 여러 번 들어갔고요. 선수로서는 뭐 전북에서 어쨌든 이룰 수 있는 건 다 이루지 않았나. 결국에 이제 수원도 전북이랑 만나면 굉장히 약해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가 이제 뼈 아프게 2부 리그로 강등이 되었고요. 홍정호 선수랑 이제 만나지는 않았는데 2024 시즌에는 다 아시겠지만 전북이 굉장히 최악의 부진을 겪으면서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홍정호 선수는 그때 주전 경쟁에서 밀리게 됩니다. 뭐 부상도 있었지만 그때 저는 그때 홍정호 선수 보면서 아, 이제 아무리 클래스 높은 선수들도 이제 세월 앞에 장사 없구나, 이제 내려막길이 시작되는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2025 시즌이 되자 거스 포엣 감독이 전북으로 부임하고 홍정호는 다시 한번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전북이 25 시즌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시즌이 끝나고 다시 재계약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전북이랑. 근데 전북에서는 이제 재계약을 안 하는 약간 미온적인 태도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나이가 있는 선수들이 그런 협상 과정을 겪게 되면 이제 퇴물 취급을 받게 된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또 그랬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홍정호 선수는 그 전북의 그런 태도와 속도가 나지 않는 그런 협상 과정 이런 거를 겪으면서 좀 실망감을 느끼고 있을 때 우리 우감효, 우리 정효영 님이 냅싹 이렇게 물어온 거죠. 직접 연락을 해서 난 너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어떻게 우리 감독님 찬스 쓰는 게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감독님이 와, 너 와. 우리 팀에서 얼마만인지 모르겠고, 그래서 홍정호 선수도 이제 본인의 가치를 더 인정해주는 수원으로, 또 재빠르게 움직였던 수원으로 이제 FA 영입이 되면서 이제 우리 수원의 청백적 군단의 일원이 됐습니다. 아직도 어색해요. 이 녹색 유니폼만 입었던 그 이미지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어색한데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또 홍정호 선수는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은 육각형 선수입니다. 물론 이게 센터백이기 때문에 세계 무대에 나갔을 때 육각형이 다시 작아질 수도 있겠지만 이 K리그 한정에서는 큰 육각형을 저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일단 주력이 나쁘지가 않아요. 나이가 있음에도 작년 2025 시즌에도 리그 베스트 들어갔잖아요. 리그 우승도 시키고. 그럼 잘했다는 거거든요, 수비진 입장에서도. 그래서 이 선수의 주력이 나쁘지 않고 빌드업도 나쁘지 않고 제공권도 압도적이고 정말 완벽한 육각형 형태의 센터백이고, 그러다 보니까 커맨더형과, 우리 센터백을 커맨더형과 보통 파이터형으로 나누는데 이 두 가지 역할을 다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합을 내세워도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고요. 여기에 이제 경험까지 있으니까 조금 더 노련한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우려스러운 점은 분명히 있죠. 부상이 꽤 잦은 편이라는 점, 그리고 우리가 황석호 선수의 작년 영입 때도 느꼈잖아요. 과거에는 잘했지만 당장 이제 나이가 정점에서 완전히 지나간 선수들이 그런 클래스를 보여줄 수 있느냐를 따졌을 때 그런 리스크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그게 우려가 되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직전 연도까지 리그 베스트를 따낸 선수입니다. 그동안 우리 팀에 왔던 이 센터백 중에서는 가장 높은 클래스 top tier예요. 제가 봤을 때는 리그 내 top tier인 선수가 온 거고요. 그래서 K리그 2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게 아니었다면은 주장까지 시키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기대되는 점이 분명히 있고, 부상만 좀 조심해 준다면 저는 충분히 제목 그 이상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또 본인 스스로도 최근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 위치, 나이도 많고 본인이 팀에서 어떠한 위치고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지 잘 알고 있다. 그래서 큰 욕심은 없다. 뭐 이런 식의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린 수비수들한테 본인의 노하우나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알려준다고 밝혔는데, 그 이제 현장에서는 플레잉 코치가 하나 더 <laughs> 들어온 것 같다라는 감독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점에서 주장까지 선임한 게 아닌가. 저는 최고의 선택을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수원 선수가 된 홍정호 선수, 제가 너무나 좋아했고 또 전북으로 가서 너무나 미워했던, 얄미웠던 선수였습니다. 이제 수원 소속으로 이제 선수 말년을 보내게 됐는데 좋은 모습으로 잘 이 팀과 함께 동행의 마무리가 되는 그런 커리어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많은 응원을 할 거고 이번 시즌에 꼭 우리 팀을 승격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우리 팀 실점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우리 수비진들 기강 한번 잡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시즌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정호 선수 화이팅입니다. 네, 이렇게 홍정호 선수 영입에 대한 저의 소회, 제가 웬만하면 이런 걸 잘 안 남기는데 너무나 간만에 너무 흥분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회를 좀 남겨봤고요. 새 시즌 너무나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감독님 선임된 것도 그렇고 지금 영입되는 선수들도 그렇고 기분 좋은 비시즌, 이렇게 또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모두들 건강히 개막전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골다방 크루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